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땅을 매매합니다. 강력한 바벨론에 의해 남유다는 거의 함락되어 있습니다. 자신은 포로의 신분입니다. 언제 해방될지도 모르는 상황, 자신의 생사 여부를 알 수 없는 상황이지요. 그러나 예레미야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순종으로 나아갑니다. 무엇이 어둠 가운데서도 예레미야를 순종의 자리로 이끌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 때문입니다. 자신의 땅에서 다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매매할 날이 올 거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는 그저 하나님의 약속만을 믿고 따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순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지요. 오늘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사실 우리는 당장 내 눈앞에 펼쳐진 현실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때론 전쟁과 같은 삶의 자리, 오늘 하루를 살아내기조차 힘겨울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예레미야의 선택이 어리석게 보일지도 모릅니다. 굳이 이렇게까지? 당장 망할 나라에서 이거 정말 답답한 사람이구만. 우리의 이성, 세상 상식으로 어느 것 하나 합리적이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이성과 세상 지혜로 다 설명할 수 있는 분이 아니시지요. 항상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인간의 계획보다 더 큰 계획으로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영원한 고통 가운데 살아갈 것이 아니라 다시 회복의 자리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샬롬을 누리게 하실 원대한 계획을 갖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때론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전쟁과 같은 치열한 삶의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잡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라고 말입니다. 성경 속 믿음의 사람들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때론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대표적인 인물 바로 아브라함이겠죠. 하나님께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겪은 상황 결코 순탄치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로마서 4장 18절 말씀과 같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더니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론 인간의 이성과 세상 지혜로는 도무지 이해하지 못할 일들이 전혀 불합리해 보이는 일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게 하시는 분이시다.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순종하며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는 대광의 모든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요, 이때론 순종함에 있어서 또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너무 힘든 모습들이 있습니다. 다 해결되지 않을 때, 그런 삶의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믿음으로 살아도 답답함과 억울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레미야의 태도를 통해서 깨닫는 것은요, 이런 어려움들조차 하나님께 맡기며 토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먼저 사람을 찾아가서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고요. 그렇다고 혼자만 끙끙 앓고 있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며 자신의 감정을 그대로 표현합니다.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원통하고 애통한 일이 있으신지요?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운 상황이 있으신지요? 그 누구보다 먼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쏟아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황 반드시 기억하시고 역전의 길을 예비하시며 회복의 은혜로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귀한 성품을 찬양하며 하나님만 의지하시는 우리 대광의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